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민트 컬러의 러그 개별 멀티탭으로 공간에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3구에 50cm 길이로 실용적이며 12,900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납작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깔끔하게 정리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공간 활용에 탁월한 비맥스 미니 납작 멀티탭. 샌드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넉넉한 3구에 50cm 길이로 실용성을 높였어요. 슬림한 디자인에 고용량까지 갖춘 똑똑한 멀티탭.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에너자이저 멀티탭으로 안전하게 과부하 차단 기능에 3680W 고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 2m 길이 블랙 3구 멀티탭을 지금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심플하고 안전한 원스탑 제로갭 멀티탭. 슬림하고 납작한 디자인에 개별 스위치, 안전 커버까지. 2구, 3m 화이트, 1세트로 깔끔하게 공간을 정리하고 안전하게 전기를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러그박스 납작 멀티탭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5구의 접지까지 넉넉한 사용 공간을 제공해요. 과부하 차단 기능으로 더욱 안심하고 3m 길이로 원하는 곳 어디든 14% 할인된.